그러니까 진보 언론들은 기본적으로 난민 수용의 문제에 대해서 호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푸는 방식이 하나는 미담의 방식으로 풀고 또 한 가지는 구조적 문제를 알려주는 방식으로 지금 풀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두 가지 방식이 대응해야 되는 핵심적인 문제가 뭐냐? 바로 난민을 안보의 문제로 보는 프레임입니다. 그러니까 치안과 안보의 문제로 봐요. 이게 이제 보통은 우파에서 흔히 선택하는 방법인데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거든요. 이건 인권의 측면에서도 안 좋을 뿐더러 실질적으로 치안과 안보 문제하고 난민 문제는 사실은 외로 거꾸로 연결돼 있어요. 이걸 잘해야 안보가 사실은 확보가 되는 건데 마치 난민을 받아들이면 치안과 안보가 안 좋아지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공포 마케팅을 하는 그런 방식을 쓰죠. 근데 그 안에는 뭐가 깔려 있느냐? 안보는 봉쇄로서 얻어진다라고 생각하는 사고가 깔려 있어요. 우리 사회를 단단하게 걸어 잠그면, 빗장을 걸어 잠그면 이 사회는 굉장히 안전할 거야라는 그런 시각, 굉장히 유화적인 시각이라는 거죠, 이게. 우리 사회는 봉쇄를 통해서 살아가는 사회가 아니라 개방을 통해서 살아가는 사회거든요.
뭐 보수나 진보나 할 거 없이 이제 그 제주 예멘 사태 이전에는 굉장히 그 조심스럽게 그리고 호의적으로 뭐 그 난민에 대해서 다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주 예멘 사태 이후에 이제 그 특히 이제 보수지들은 어떤 난민에 대한 어떤 부정적 인식 위주의 기사들을 썼고, 그리고 이제 진보는 계속해서 이제 그 높은 뭐 인권 의식에 대한 어떤 자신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기사를 계속해서 썼던 것 같은데, 사실은 이 난민이라는 숫자, 이 집단 안에는 엄청난 숫자의 개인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그들의 목소리는 사라지고 이 각 진영의 논리 안에서의 이제 여론전이 이제 막 포화가 펑펑 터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렇다면은 정말로 보호해야 될 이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는 사라지고 그냥 감정적인 어떤 대립. 그러니까 사실은 그거는 굉장히 지양해야 되고 우리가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될 문제인 것 같거든요.